못 가겠다 이 생각을 했죠, 저희.
예.
딱 그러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홍보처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얘기를 했어요. 촬영 협조 요청을 받고 촬영하기로 한 다음에 얘기를 한 게 어쨌든 그 건물 같은 경우에는 무당형님도 들어가지 말라고 예전부터 얘기했었기 때문에 여기에 저 건물은 안 들어가시는 게 좋을 거라고, 그리고 저희가 여기 촬영할 건데 성심당 쪽에서 들어가니까 그쪽으로 촬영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하면서 좀 알려주더라고요.
형아, 내 카라 맛있어? 자꾸 그거 활동, 어?
예.
네.
내 카라를 왜 먹어?
그렇게 알려주니까 애들이 아 감사합니다 하면서 저희 체험할게요 막 그런 식으로 하는데 체험하기 전에 여자 두 명이서 깜짝이고 화장실에 현금을 들어갔죠.
웃긴 시키네. 내 카라 발바닥 핥지 말라고 했더니 내 카라 핥고 있어.
예.
어? 안 돼.
들어가가지고 한 10분, 20분 하더니만 막 아우 무섭다 막 이러면서 오더라고요.
안 된다고. <clears throat> 귀여워가지고.
다 모였으니까 이제 촬영하러 가자.
핥지 마. 지지야, 지지.
그러니까 딴 채로 이제 체험을 하러 가는 동안 이제 저희는 할 게 없죠. 그냥 기다렸어요. 기다리고 있는데 한 30분 기다렸나? 그 화장실 갔던 여자 중에 한 명이 체험단 남자애 등에 업혀서 막 오는 거예요.
예.
하도가 없어 보여요, 저희가 보기에는.
네네.
그리고 그렇게 한 10분, 20분 하다가 여자가 그냥 쓰러졌어요. 막 진짜 정신을 잃은 거죠. 근데 저희가 보기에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람이 지쳐서 쓰러진 것처럼 보이는데 그 무당이라는 사람이 아 이제 됐다 이러면서 그 괜찮다고 이제 내려가면 된다고 하면서 내려가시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아 이상하다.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지쳐 쓰러진 것 같은데, 왜냐면 저희는 그런 장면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그 차이점이 되게 미세한.